이 정도 크기의 작은 지방종일 때 수술을 하는 것이 환자에게나 의사에게나 훨씬 유리합니다. 합병증 발생의 위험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입니다. 보고 있을 수 있고. 안 아프죠? 네. 이런 수술을 할 수 있는 의사들이 점점 줄어드는데 그 이유가 의료 수가가 개판인데다가 이걸 자꾸 잘못하면 처벌, 형사처벌을 하거든. 형사처벌하는 이유가 뭐 의료 행위가 잘못돼서 이제 환자들이 생각하는 의료 사고가 발생했을 때 돈을 많이 물어줄 수가 없는 거야. 의료 수가가 너무 낮으니까. 그러니까 형사처벌을 통해서 의사를 압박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나쁜 짓만 배운 거지, 나쁜 짓만. 근데 그 원인이 변호사가 나쁜 게 아니라 의료 제도가 나쁜 거야, 의료 제도가. 엊그제 내가 계속 얘기하는데 그 싱가포르에서 이런 거 조그만 거 하나 띄는데 싱가포르도 칠백만 원 주고 하더라고. 칠백만 원. 아무 이게 무슨 싱가포르이 우리 국민 소득이 한 열 배 높은 나라도 아니고 우리 이거 아무리 해봤자 백만 원도 안 나와요. <clears throat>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거 수술해주는 사람이 없는 거야. 이 수술은 어디서 출발하느냐? 외과 수, 외과를 가르치면서 출발하거든. 근데 그걸 엉터리로 해놓으니까는 이런 거 배우려고 하는 의사들도 없어지고 맨날 피부 미용 성형만 하려고 그러고 사고 안 나는 재활의학과나 뭐 영상의학과나 이런 거나 하려고 그러고 그러는 거지. 죽고 살고 하는 거에는 아무도 안 하고. 나도 마찬가지야. 나도 지금 위수술, 암수술, 간수술 이런 거 하고 있어야 되는데, 에? 음. 그런 수술 안 하거든. 이런 수술만 하거든. 근데 이런 수술도 안 하잖아. 의사들이 이런 수술도 잘 안 해요. 이런 수술도 대학이든 어디든 다 그냥 에휴, 한심하게 돼 있는데 어디다 대고 얘기할 곳도 없고, 수십 년간 의료 수가 중에서 외과 수가를, 외과계 의료 행위에 대한 수가를 정상화 시켜야 돼요. 그거 안 시키면 국민들이 갈 데가 없어요. 뭐 사직한 전공의만 탓할 게 아니라
음.
아니, 적정한 돈을 지불하면서 하라니까 왜 그걸 못하는 거냐고. 이게 그 박정희 시절에, 유신 시절에 만들어진 제도예요. 그거에서 그걸 고치면서 했었어야 되는데 그 고쳐가면서 하질 않고 지금까지 계속 그 틀에서 유지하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. 그 틀을 바꾸려면 국민들이 세-, 건강보험료를 더 내야 된다고. 근데 그거를 정치인들이 얘기 안 하거든. 정치인들이 그거 얘기하면 표 떨어질 것 같으니까. 결국 누군가 죽고 누군가 희생되고 그렇게 돼야 이제 여론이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올려주는데 그게 잘못된 거거든요. 잘못됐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복지부 공무원도 관심도 없고 정치인들은 더 관심 없고 꼭 누군가 죽어야지만 이제 난리를 피는 거지. 내 가족이 당하면 이제 열받는 거지. 이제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도 없고. 그리고 언론은 응급실 뺑뺑이라는 이름으로 자극적으로 얘기하고, 외국 가서 좀 의료비를 어떻게 쓰는지 물어보고 좀 오지, 의료행위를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건 하나도 안 물어보고 보도하지도 않고 의사들만 나쁘다고 얘기하고 의대 정원만 늘리면 될 걸로 하면 영원히 해결 안 됩니다. 아마 나 내 죽으면서 관뚜껑 닫을 때까지 해결 안 될 것 같아. 물어보고 죽어야 되나? 죽기 전에? 야, 해결됐냐? 그러면서. 응? 예. 이걸 이제 수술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는, 우리나라는 의료비가 싸니까 그냥 없애는 게 맞아요.
네.
가끔 여기서 암이 나와.
아, 네네.
가끔. 가끔 나와요. 나 저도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, 아유, 멀쩡한데 왜 암이냐 그럴 정도로.
음,
근데 외국 같으면 비싸니까 그걸 함부로 못한다고 해도 우리는 싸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.
네네.
하는 게 맞아. 국민들을 위해서, 나 국민 자신을 위해서. 의료비가 쌀 때 비싸질 수도 있으니까.
네네.
국민들한테는 혜택이지, 혜택. 응? 거기다가 전신마취 안 하고 이렇게 국소마취로 하면 훨씬 더 안전하고 돈도 작게 들고 시간도 작게 들고. 전신마취해서 없애는 의사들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그, 그 사람들은 그 사람 나름대로 그렇게 해야 돼.
네네.
<laughs> 안 하면 병원을 마, 문을 닫아야 돼요.
네.
안 그러면 문을 닫게 만들어 놓고 그걸 하라 그러면 되냐고.
짜장면 원가가 삼천 원이고 이것저것 다 붙여서 한 칠천 원, 팔천 원, 만 원 받아야 되는데 명동에 있는 짜장면집이나 뭐 시골에 있는 짜장면집이나 물가 땅값은 다 다르게 해놓고 거기 짜장면은 똑같이 삼천오백 원 받아서 오백 원만 남겨라 그러면 하냐고. 이걸 안 하지. 그런 제도가 지금 현재 건강.